근데 그 전에 사실 그 유튜브를 듣기 전에도 이런 체한 것들을 이렇게 올라고 할 때 제가 해봤는데 안, 안 됐었거든요.
음,
지지난주인가 그래서 한 이틀 동안 체해갖고 정신을 못 차린 적이 있었어요.
음, 음,
그랬는데 그걸 듣고 나서 제가 지금 심리학 박사과정 수업을 듣는데 이 박사님들이 그 강의가 미국 캘리포니아에 있는 대학이라서 퍼듀, 하버드 유명한 대학에 그리고 미국에서도 전문가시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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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유명한 그 강사분들한테 얘기를 강의 듣는 것보다
음,
제가 봤을 때는 더 놀랍고 더 정확하고 더 날카롭고, 그래 내가 이거 들으려고 내가 지금까지 박사를 하러, 하러 왔는데 사실 박사 과정에서 어떻게까지 하냐면 사람의 수치심에 대해서 일단 존재감, 수치심, 우리는 그걸 통해서 사람이 역기능적이 되어지는 것까지 다 찾았어요.
예, 응, 응, 예, 예,
근데 그거를 그거를 뭐 무의식 안에 있는 거를 찾으면 정신분석이고 부모와의 애착에서 찾으면 대상관계고 아니면 인지의 역기능이면 뭐 씨비티고 이렇게 다 이론들이 나눠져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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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것들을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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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면 동의가 다 돼요.
음,
그래 그래서 그렇지 그래서 그렇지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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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So what? 영어로 so what이야, 그지? 그 so what?
네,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고.
그래서 그 알겠는데, 그거 어떻게 해결할 거냐? 해결점은 제시를 못 한다는 거야, 중요한 건. 분석하는 것만 무지하게 도와주는 거지, 분석하는 것만.
네, 그리고 그 사람 그 제가 제가 그래 막 속이 터질 것 같은 거예요.
응. 아, 이제 자매님이 이 사, 사, 이, 저기, 하늘의 사람이 막 됐기 때문에 그런 거야, 지금.
제가 너무 속이 터질 것 같은데 그래서
어, 어. 응,
그래서 그 목이 마르니까 계속 계속 그럼 박사 가면 더 하겠지?
응,
근데 그 사람들이 하는 내용의 핵심은 일단 우리가 정말 치료자가 사랑으로 그 사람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주고 우리 우리도 거기서 공명이라는 얘기도 쓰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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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긍정적으로 그 사람을 치유하는 거기까지는 해요. 심리학에 거기까지 하는데 에미코 선교사님이 정말 달랐던 거는 사망 에너지와 생명 에너지 그거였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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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리고 정말 성경의 진리는 우리가 늘 그 심리학에서 하는 거는 우리의 육신의 조상의 기질의 성품의 그거에 대해서 계속해서 그걸 붙들고 애도하게 만들고 슬퍼하게 만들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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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죠.
근데 그걸 그게 가짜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애정을 부정적인 에너지 사망파만 계속 받아.
그게 가짜잖아요.
응, 그렇지.
그게 가짜잖아요. 근데 그게 근데 저희는 근데 그게 가짜라는 걸 아는데 이거를 논리적으로 반박할 방법이 없어요.
응, 응. 없지.
근데 선교사님이 그거를 과학적으로 그거를 논리적으로 다다다닥 해, 해주시니까 제가
광신자라 그러지. 응, 응, 응. 아, 진짜야? 내가 그렇게 잘했어? <laughs> 야, 우리 박사과정 하는 분이 이렇게 얘기하니까 나도 막 우쭐해지는데?
저는 저한테는 그래요. 그래서 저도 저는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하나님 근데 이거 아닌 것 같은데요.
어,
하나님 이거 하나님은 앉은뱅이도 일으키셨고 이거 진짜잖아요. 그런데 제가 그거에 대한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해 주셨지만 저는 좌뇌형이고 이게 논리적으로 설득이 안 되면 자신감이 없는 사람인데 이거를 논리적으로 너무 선교사님이 설명을 해주시는 게 너무 좋아서 계속 들었어요.
네. 응. 그렇지.
계속 듣고 그러니까 제가 논리적으로 너무 당당하니까 자신감이 생겼어요.
응. 그렇지. 자네 자신감 생기지.
그리고
좌뇌는 좌뇌로 접근해야 되거든, 결국은. 응. 저도 왜 이런 정신과 의사 이런 사람들 왜 환자로 맛보다 보니까 저도 많이 배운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제가 이게 다 체험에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제 일을 하면서. 그래서 자매님한테 아마 더 공명이 되고 와닿았었을 거야. 아, 내가 써먹은 거니까. 응. 그걸로 돈을 벌었잖아, 나는. <laughs> 어, 어,
그리고 만약에 사단이 저를 공격해도 제가 논리가 안 되고 근거가 없고 그냥 믿으면 되지 이걸로는 제가 안 되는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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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안 되는 거야, 그거는. 응, 응, 맞아.
그냥 믿어 막 이걸로는 제가 안 되는 거예요.
그 안 돼, 안 돼. 그 우리 남편은 절대 안 돼, 우리 남편.
제가 자신
그 우리 남편이 저한테 많이 가르쳐 준 거예요, 이런 원리들을. 응, 응, 응,
근데 그것들을 가지고 너무 명확하게 반박할 거리가 있으니까 제가 자신감과 힘이 딱 생기는 거예요.
응. 응, 응, 어, 어,
그리고 아주 쉬웠네.
어, 어, 어.
당연하지. 우리의 조상이 바뀌어버렸다면 그냥 게임 끝인 거잖아요.
그치, 깨지, 깨지시. 예, 예.
그냥 게임 끝인 거예요.
게임 끝이야. 우리 grafted 됐잖아, grafted. 어? 예, 우리 저기, 예, 접붙임 됐잖아.
네.
그러니까 이게 조상이 딱 바뀌어버린 거거든. 우리 돌감나무가 그냥 이 창감나무로 돼버린 거잖아. 어,
영적인 조상과 계보와 이런 게 족보가 바뀐 게 아니라 육신적으로 다 바뀐 거잖아요.
어, 어. 유전자도 다 바뀌었어. 그게 그게 팬텀 이펙트잖아.
다 바뀐
팬텀 이펙트라는 거는 같은 그 저기 막 같은 게 아니라 이 유전자끼리 계속 연락하고 대화하는 거거든. 근데 지금 그 정상 부저, 이게 문제 있는 사람한테 정상적인 에너지를 갖다가 그러니까 이 홀로그램으로 계속 해갖고 막 유전자끼리 서로 대화하는데 지금 어, 문제 있는 이 저기 봐 유전자에 문제가 생긴 사람한테 정상적인 유전자의 전자파를 계속 쏘면은 그게 그 걔네들이 대화를 하기 때문에 정상적인 세포하고 대화를 하다 보니까 정상적으로 된다는 원리가 팬텀 이펙트거든. 어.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 생각하고 예수님 생각하면 어때?
그러니까요. 아, 근데 그래서 막
거기에 그 유전자의 frequency가 다 나한테 들어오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예수처럼 바뀌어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아브라함처럼 바뀌어버리고.
그러니까 애쓰고 막 울고불고 난리칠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그만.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그냥 그럴 필요 네.
그냥 인식하는 거지. 인식. 어, 어.
이게 팩트인데 뭐.
그래, 아우, 나 시원해라. 아우, 시원해. 기름, 기름 부으면 온다 막 얘기하는데 내가 불이 막 일어나 지금 보면서 내가 공명이 돼갖고.
그래 그래서 제가 그, 어, 그 엄마가 그 엄마가 와서 제가 또 확 오는 거예요.
어,
오, 사망 에너지 오네. 근데 너 몰랐니?
어, 어,
내가 누군지 모르니? 나 그거 끝났는데 이 네가 네가 여기 나한테 오는 거 아주 이상한 일이라고.
어. 응, 응. 나하고 너하고 매치가 안 돼, 매치가.
다, 어,
넌 사망이잖아. 근데 난 생명인데, 네가 사망이 왜 나한테 오려고 그래? 매치가 안 되는 거야. 촥.
네.
금방 분리를 시킬 수 있지.
또 생리통과 제가 그 배란통도 정말 심했거든요.
그치. 응, 응, 응,
걔들이 싹 올라갈 때, 오, 여기 아닌데 그 근데 그 전까지는 딱 올 것 같으면 제가 벌써 아 이러고 일단 바, 아, 또 왔구나 <laughs> 이러고.
응. 어, 어떡하냐? 어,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또 왔구나. 올 것이 왔구나. 이러고 확 당하는 거지, 이제. 어? 그치?
네.
어, 어, 어.
그리고 또 저 다른 사람한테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잖아요. 기회가 많아.
그치.
내담자가 딱 앉으면 얘가 앉으면 그냥 에너지를 쏜다.
기회 많지. 직업이 그거니까. 어. 응,
쏜다, <laughs> 쏜다 있었는데 그 한 엄마가 그 축, 그 토요일 날 outreach하고 토요일 날 상담을 잡아야 되는데 outreach 때문에 일요일 날 하기로 했거든요.
어, 응, 어, 어,
근데 주일 예배를 못 갔는데 너무 아쉽게 두 시에 상담을 딱 들어가서 엄마가 이렇게 앉고 제가 눈을 이렇게 그냥 제가 한다는 마음 안 하고 이렇게 그냥 봤더니 엄마가 막 기침을 하는 거예요.
어, 어, 어. 저절로 일어나. 아, 미치겠다, 진짜. 너무 좋죠. 신나고 이럴 때. 어, 어.
아, 왜 이러지? 이러면서 계속 멈추지 않고 계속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혼자만 아는 거지, 비밀로. 팍팍팍팍 할 필요도 없지.
네.
그냥 쳐다보고 속으로만 하면 되는 거야.
네.
정수리 열려라, 너. 어? 여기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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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매, 이, 사, 이 여자 붙들고 있는 귀신들 너 지금 다 나와. 속으로 그러는데 겉으로는 네.
네.
이러면서. 그냥 다 하는 거지. 할 거 다 하는 거지. 어.
그런데 거기서 제가 하나님께서 하나 얘기해 주신 게 있는데 제가 그때 그 영광이나 이게 내 거라고 살짝 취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응. 응. 예, 그 유혹은 와요. 왜냐면 사단이, 사단은 그 자기 영, 하나님의 영광 뺏어가는 게 사단의 그거, 메이저. 그게 전공이잖아. 우리한테 그 독을 자꾸 집어넣으려고. 저도 그런 여러 가지 유혹이 많았어요. 근데 저는 낸시 코엔 선교사님의 멘토를 받으면서 많이 그 과정을 쉽게 이길 수가 있었어요. 예, 예. 어. 왜냐면 그분은 그렇게 대단한데도 겸손한 걸 보시면서, 아유, 야, 에미코, 너 정신 차려라.
그래서
야, 너 요거 좀 했다고 뭘. 아, 선교사님 봐라. 어? 이러면서 그래서 멘토가 참 중요하더라고. 응, 응. 그래서, 응,
전 근데 아직 그거에 대해서 그게 오면 바로 너무 막 넘어가는 정도의 그 제가 마음이 그렇더라고요.
응, 응,
제가 제가 그렇고 그래서 내 걸로 취하려고 하니까 또 내가 한 거지 하고 내 성과로 갖고 가려고 또 막 내가 막 더.
응.